네, 안녕하세요. 늘 도전하는 삶을 살고 있는 <laughs> 오제입니다. 어, 컨트라베이스를 하겠다고 우겼을 때 지금 돌이켜보면은 정말 뜬금없이 하게 된 건데 그거는 지금 돌이켜봐도 잘하지 않았나 싶어요. 남이 보는 나도 좀 무시는 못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제 인생 자체가 그러니까 직업도 그렇고 계속 내가 나를 찾아가는 나? 음, 그런 것 같습니다. 음, 이번에는 더블 싱글을 내게 됐는데요. 그 두 곡 주제가 다 꿈에 대한 얘기예요. 근데 그 꿈이 저처럼 음악하는 사람이 아니라 뭐든지 다 뭐 미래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한 번쯤은 다 고민하고 생각했던 저랑 똑같은 공통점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들으시면서 다 공감하지 않을까 싶어요. 한 곡은 모래성이고 한 곡은 하늘이여라는 곡인데, 모래성이란 게 계속 쌓아도 쌓아도 이렇게 막 바람 불거나 뭐 바다가 뭐, 뭐 그러니까 치면은 막 그냥 바로 무너져 내리는 꿈이 그런 것 같아가지고 한 곡은 그랬고, 두 번째 하늘이여는 항상 그 막 막막할 때는 어디다 대고 이제 막 말하고 싶잖아요. 원망도 하고 싶고 뭐 기도도 하고 싶고 그런 꿈에 대한 저의 열망, 갈망을 하늘에 뭐 외친다 뭐 이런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작업한 곡입니다. 어, 앞으로 더 제 얘기를 많이 하고 싶으니까요. 제 음악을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